대한이라는 국호가 처음 정해졌을 때가 대한제국 때였고, 그 국호를 계승한 게 대한민국 임시정부였고, 광복을 했지만 사실상 분단됐고, 그리고 또 이후에는 동서로 갈라졌고, 지금은 극단으로 분열되어 있잖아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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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승만 대통령이 독재도 했지만 건국 대통령으로서의 역할도 있었고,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했지만 또한 한편으로 보면은 경제를 부흥시키는 역할도 했었고, 사람을 판단할 때는 가평, 자평, 잘한 건 잘했다, 못한 건 못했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서로를 악마시하고 적대시하고 꼭 상대방이 죽어야만 내가 살 것 같이 그렇게 해왔던 대한민국이란 말이에요.
음. 맞습니다. 네. 음.
지금은 곳곳에서 이제 혐오, 젊은 사람들과 나이 든 사람들, 남녀, 이런 모든 부분이 분열되어 있으니까.
혐오. 네. 음. 엠지 세대 뭐 상사 꼰대 이래가지고.
맞아요. 아, 맞아요. 그 언어들부터 시작해서.
네.
그래서 진짜 대한민국이란 말은 이제는 하나된 대한민국으로 회복해야 되는 의미가 담겨 있지 않나.
음.
근데 그런 면에서 정말 이제 진짜 대한민국이다 생각을 했고, 이건 조금 철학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한국의 사상에서 보면 고종황제가 제일 처음 대한제국을 정할 때 왜 대한으로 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맞죠. 음. 네. 어, 갑자기 궁금해요.
<laughs> 갑자기 국호를 정해야 되는데 이제 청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황제국으로서의 본래 모습을 회복해야 되는데, 곧 저기 실록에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laughs> 어. 음. 어.
옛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삼한이라고 불러왔다.
네.
한이라고 불러왔다.
어.
그러니까 이 삼한이 하나가 되어 큰 한, 대한으로 정하자 라고 말을 하고 태극기를 그때 그려요.
음. 아, 또 소름이 갑자기 또 끼치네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태극기가 그때 그려지는 겁니다.
<laughs> 저는 닭이 돼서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인간의 광명을 한이라고 그럽니다.
음.
그래서 대한이라는 말은 인간의 자기의 가진 밝은 신성, 빛을 회복하는 거거든요.
음. 음.
정치적으로 빛의 혁명이라는 말을 이번 정한 게 굉장히 저는 잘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아. 와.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말은 우리 한 개개인의 국민이 자신이 주권자로서, 그전에는 노비가 되기도 하고 이런 빈부격차가 있었고, 민주주의 이후에도 계층 간의 갈등, 빈부격차로 한 사람 주권자들이 한 인간다움을 얻지 못했다면, 이제 열리는 대한민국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권자로서 정말 대한으로서 살아가는 시대가 열리기를 바라는 마음, 기대, 그래서 대한민국이 아닌가.
음.
여러분이 이 나라를 꼭 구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아니 그 이전에 조선은 언제나 이 소수의 부패하고 무능하고 폭력적이고 이기적인 기득권자, 소수의 기득권자들이 나라를 위기로 몰아넣었어요. 그럴 때마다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것은 힘없지만 이 나라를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이 나라 백성들이, 이 나라 국민들이 구하지 않았습니까?